라지 뮌스터란더. 개의 한 품종. 원산지는 독일이다. 19세기 말 무렵 뮌스터 지방에서 만들어져 사냥꾼들에게 여러 용도로 이용되는 사냥개이다. 키는 수컷 60에서 65cm, 암컷 58에서 63cm이고 몸무게는 약 30kg이다. 근육질의 탄탄한 몸매가 전체적으로 잘 균형 잡혀있다. 머리는 가늘고 긴 편이다. 약간 둥근 두개골은 꽤 넓으며 후두부가 뚜렷하지 않다. 눈은 중간 크기로 어두운 갈색이며 움푹 패이거나 튀어나오지 않았고 영리한 표정을 하고 있다. 코는 검은색으로 콧구멍은 부드럽고 넓게 벌어져 있다. 귀는 높이 위치하며 넓고 끝은 둥글다. 볼 가까이에 편평하게 놓여 있으며 긴 털에 완전히 덮여 있다. 목은 약간 아치형으로 근육질이며 단단하다. 꼬리는 등선과 비슷하게 붙어 있으며 시작하는 부분은 두껍고 끝으로 갈수록 뾰족해진다. 털은 길고 촘촘하지만 구불거리거나 거칠지 않다. 앞다리와 뒷다리, 꼬리 등에는 장식털이 있고 암컷보다는 수컷의 장식털이 더 많다. 머리에 난 털은 짧고 부드럽다. 털 빛깔은 머리의 경우 흰색 반점이나 조각이 있는 검은색이고 몸의 경우 흰색이나 푸른빛을 갈색으로 검은색 반점이나 얼룩 등이 잘 섞여 있다. 걸음걸이는 자유로우며 크고 긴 보폭으로 경쾌하다. 행동이 민첩하고 힘이 넘친다. 후각이 매우 예민해서 물에서나 땅 위에서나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다. 학습 능력이 좋은 편이다. 주인에게 충성을 다하며 정이 넘치고 믿을 수 있는 애완견이다.